다음! 빨리 나와라. 너가 아버지 차 뭐 타고 다니시노? 말해라. 너가 아버지 차 뭐 타고 다니시노? 베라크루즈 타고 다니십니다. 베라크루즈? 너가 아버지 그렇게 좋은 베라크루즈 타고 다닌단 말이가. 어? 합격! 합격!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중고차를 구매하는 데 있어서 착한 금액, 컨디션 좋은 차량을 착한 금액에 구매를 하고 싶은 구독자 여러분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것이 사람의 심리고 사람의 욕구이기 때문에 그렇게 구매를 하려고 많이들 노력하십니다. 그게 절대적으로 욕심이 아닙니다. 저 별쏘다도 차량을 구매를 할 때 컨디션 좋은 차량을 싸게 구매해서 구독자 여러분에게 정직하고 정확하고 깔끔한 금액에 공급하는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항상 말하듯이 저도 구매를 할 때는 구독자 여러분에게 좋은 차량을 공급하기 위해서 욕심을 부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차량이 바로 그 욕심을 부린 차량 정도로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이천팔 년 일월에 최초 등록한 베라크루즈 사륜구동 삼백 브이엑스엘 프리미엄 옵션인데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전동식 파워 트렁크까지 장착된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roof rack, side step, side refill, 썬루프까지 추가된 차량에 roof rack조차도 가로바, 세로바가 장착된 모델이라서 너무나도 컨디션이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정말 엔진, 미션 쪽에서도 미세누유조차도 없는 차량에 옵션은 풀옵션에 색상도 흰색 투톤 차량이라서 너무나도 메리트가 큰 차량입니다. 이 차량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rear 엘이디 램프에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트윈 머플러까지 장착된 차량에다가 삼백 브이엑스엘 프리미엄 옵션이라서 너무나도 옵션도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완전 무사고 차량에 전차주분께서 애착을 갖고 하나하나 꼼꼼하게 관리를 잘 받은 차량입니다. 하체 영상 보시겠습니다. 엔진 미션 쪽에서는 미세누유조차도 없는 차량에 하부 하체 영상 보시다시피 부식조차도 없는 차량입니다. 휠 상태, 타이어 상태, 외관 상태도 너무나도 깨끗한 차량이라서 어느 누가 오셔든지 이 차량은 구매할 수밖에 없는 충동이 너무나도 큰 차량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다시피 전동식 파워 트렁크가 깔끔하게 정말 성능이 좋게 작동이 잘 되는 차량에다가 칠 인승 모델 사륜구동 옵션이라서 트렁크 공간도 사용감도 절대적으로 적은 차량에 차박이나 캠핑하실 때 꼭 필요한 사륜구동에 넉넉한 트렁크 공간까지 자랑하는 차량에다가 사용감도 실내 사용감도 절대적으로 사용감이 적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주행거리 딱 이십만 킬로미터밖에 운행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이천팔 년식 모델이라서 정속 주행거리보다 약간 좀 짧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만큼 전차주분께서 차량을 애착을 갖고 관리를 하고 철저하게 운행이 된 차량이라서 이 차량 어느 누가 오시든지 진짜 시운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이 차량 시운전 한번 해보시고 분명하게 만족도는 상당히 높을 거라고 저 별쏘다는 판단이 되는 차량이고, 실내 상태 보시겠습니다. 실내 상태도 전차주분의 관리가 꼼꼼하게 보일 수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정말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가죽 시트 상태도 상당히 양호한 차량에다가 전동식 시트가 장착된 차량인데 walk-in 스위치까지 장착된 차량이라서 전차주분께서 섬세하고 상당하게 애착을 가진 차량이라고 엿볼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후회하십니다. 정말 컨디션 좋고 정말 베라크루즈 가성능, 내구성 너무나도 만족도가 큰 차량입니다. 이 차량 반드시 구매를 하십시오. 세부적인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부적인 옵션 auto window, auto light, trip computer, 메모리 가죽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풀 오토 에어컨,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씨엠 룸미러, 트립 컴퓨터까지 장착된 차량이라서 이 차량 너무나도 메리트가 큰 차량에 풀 옵션 차량에 완전 무사고 차량에 전차주 관리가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정말 저 별쏘다 많은 베라크루즈도 판매를 해보고 많은 베라크루즈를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정말 정직하고 컨디션 좋은 차량, 이 차량이 바로 그런 차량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이 영상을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중고차 시세보다 저렴하고 관리가 잘 된 차량을 구매를 하셔야지만 뒤탈이 없고 에이에스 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후관리 일 위 채널이 될 수 있도록 저 별쏘다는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 일월에 최초 등록하고 사륜구동 삼백 브이엑스 프리미엄 옵션 중에서도 완전 무사고 차량을 저 별쏘다 강력하게 칠백칠십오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더 이상 후퇴하지 않는 정신으로 반드시 판매하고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 잠 잘 주무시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절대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저 별쏘다 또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